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더몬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일단은 지금 삼월 십육일이고 이게 삼월 십오일 여기 적혀있거든 날짜. 이게 올라왔는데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를 플레이하고 포켓몬스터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에서 아르세우스 손에 넣자 하고 이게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아르세우스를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에서 얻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 모든 메인 임무를 클리어한 저장 데이터가 있는 닌텐도 스위치 본체, 본체 그, 그러니까 연동인 거겠죠, 아마? 연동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아르세우스 메인 임무를 전부 클리어한 상태에서 이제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을 기동하고 주인공의 집 이 층에 가면은 천계의 피리를 손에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제 전당 등록, 전국 도감 입수 후 창기둥 입구에 가면 주인공 눈앞에 환상의 포켓몬 아르세우스가 모습을 드러낸다고 하네요. 모든 세계를 창조했다고 뭐 이런 거는 그냥 그거고. 그래서 지금 아르세우스를 플레이하시고 이제 모든 메인 인물 다 깬 시점에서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랑 샤이닝 펄이 있는 있으신 분들은 이제 오늘이 삼월 십육일이거든요. 지금부터 이제 오늘부터 배포되는 업데이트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그냥 받고 이제 이 층, 이 층 집에 가면 이제 천계의 피리를 준다고 하니까요. 이제 그거 받고 이제 옛날 피티 때나 막 그때처럼 다이아몬드 펄처럼 그냥 창기동에서 피리 불고 이제 계단 타고 올라와가지고 이제 아르세우스랑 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좀 더 재밌는 점이 이게 제가 아직 이게 정-, 정확하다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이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에서 그 이로치 노가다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세이브 했다가 이제 이로치 펄기아가 나오는지 나올 때까지 계속 계속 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번 아르세우스도 이로치가 나올 수 있을지 그게 좀 의문이네요. 아르세우스도 이걸로 연동을 하면은 이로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이로치 락이 걸려있을 수 있겠지만 가능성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일단은 제가 오늘 영상 급하게 올린 이유는 지금 이 최신 정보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이제 확인하고 바로 아르세우스를 이제 가지러 가는 게 좋겠죠? 어쨌든 그런 목적으로 오늘 영상 바로 만들어가지고 지금 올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은 그냥 정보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